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모든 악과 대적하시는 하나님은 여러분에겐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고 계십니까? 엄청난 위엄의 하나님, 의로운 재판장의 하나님, 이 모두 정답일 것이나 무엇보다도 우리는 반드시 승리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먼저 떠오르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악에겐 절대로 지지 않으시고 그 악들은 절대 빛을 이길 수 없다는 사실을 너무나도 명확히 알고 있고 우리가 경험했기 때문이죠. 그러나 이 하나님의 이 능력이 우리 삶에서 진실로 위로가 되려면, 위안이 되려면 우리는 한 가지 단계를 경험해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의 시는 모든 악에 대하여 특히 땅의 왕국으로 표현된 하나님을 모르는 혹은 대적하는 저들을 위해서 저들에게서 만유의 주재이신 하나님의 위엄이 선포되고 있는 시입니다. 이 시 속에서 우리는 반드시 승리하는 하나님을 목격할 텐데 그것으로 시인은 어떤 위로를 받았는지 알아보길 원합니다. 1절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일어나시니 원수들은 흩어지며 주를 미워하는 자들은 주 앞에서 도망하리이다. 아멘. 1절은 전쟁에 나서는 이스라엘 앞에서 먼저 하나님께서 일하시어 저들을 멸하시고 도망치게 하시는 그의 능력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늘 전쟁에 있어서 이스라엘은, 특히 다윗은 이러한 찬양을 부르고 있었죠. 그 어떤 악인도 의인들을 대적하는 원수들도 하나님 앞에서 한낱 연기에 불과하며 불이 붙은 양초가 녹듯이 사라지고 없어지는 것은 우리도 알고 저 악인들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 악인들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두려워했었죠. 이스라엘이 움직일 때 모압 왕은 그것이 두려워서 발람을 불러 저주했듯 늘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는 자들은 우리의 하나님의 일하심을 두려워했습니다. 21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의 원수들의 머리 곧 죄를 짓고 다니는 자의 정수리는 하나님이 쳐서 깨뜨리시리로다. 아멘. 그의 일하심으로 자신들이 멸망할 것이 명확했죠. 23절에선 내가 그들을 심히 치고 그들의 피에 내 발을 잠기게 하며 내 집의 개의 혀로 내 원수들의 제 분깃을 얻게 하리라 하시도다.
결국 저 원수들의, 악인들의 악행으로 이뤄낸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의인들에게 돌아갈 것도 이스라엘에게 보여주었던 모든 승리 속에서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악인들은 하나님의 일하심으로부터 멀리 멀리 도망치려고 애써 부단히 노력했죠. 그러나 그들의 행동은 사실 어리석어 보였습니다. 왜냐하면 22절 함께 읽겠습니다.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그들을 바산에서 돌아오게 하며 바다 깊은 곳에서 도로 나오게 하고. 그들이 우거진 숲인 장기인 바산산에서 숨었더라도 바다 깊은 곳으로 도망쳤을지라도 반드시 하나님은 그들을 찾아내시고 그들을 건져내서라도 심판하실 것이죠. 그들이 살 길은 오직 한 가지뿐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도망치는 것이 아니라 32절대로 행하는 것이죠. 32절 함께 읽겠습니다. 땅의 왕국들아 하나님께 노래하고 주께 찬송할지어다. 셀라. 바로 하나님을 노래하고 찬송하여 오직 여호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것이죠. 바로 의인들처럼 말입니다. 오늘의 시는 바로 악인과 의인의 행동이 이렇게 대립되고 있습니다. 3절과 4절 함께 읽겠습니다. 의인은 기뻐하여 하나님 앞에서 뛰놀며 기뻐하고 즐거워할지어다. 하나님께 노래하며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하늘을 타고 광야에 행하시던 이를 위하여 대로를 수축하라. 그의 이름은 여호와이시니 그의 앞에서 뛰놀지어다. 아멘. 우리는 오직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합니다. 날마다 오직 여호와의 이름을 진정으로 찬양하고 있죠. 여기 4절에서 대로를 수축하라 라고 말하는데 이는 그의 이름을 극찬한다 라는 표현이죠. 왜 그런지는 바로 이어지는 절을 보면 이해할 수 있습니다. 5절과 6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의 거룩한 처소에 계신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시라. 하나님이 고독한 자들은 가족과 함께 살게 하시며 갇힌 자들은 이끌어내사 형통하게 하시느니라. 오직 거역하는 자들의 거처는 메마른 땅이로다. 아멘. 바로 연약한 우리의 영적 아버지가 되시죠. 영적인 아비를 잃었던 고아였던 우리, 진정한 신랑이신 예수님을 잃었던 우리 과부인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끄시어서 이렇게 함께 교회로 모이게 하시고 우리에게 진정한 아버지가 되시고 신랑이 되시는 그 은혜를 베푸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우리는 진정한 형통을 우리의 삶에서 은혜로서 이루게 된 것이죠. 이것이 의인의 진정한 기쁨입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모조리 회복시키시는 모조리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이시죠. 그리고 이것이 우리가 반드시 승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아주 중요한 핵심 요소가 될 것입니다. 19절 함께 읽겠습니다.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셀라. 우리의 연약함이 채워지는 것, 내가 지고 있던 모든 무거운 짐을 누가 들어주고 계십니까? 바로 하나님이시죠. 즉 우리의 짐을 하나님께 맡겨본 사람이 하나님이 우리의 짐을 들어주심으로 내 모든 어려움을 하나님께 맡김으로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신 것을 경험해 본 사람만이 결국엔 승리하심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승리하심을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그 기쁜 소식을 들었을 때 우리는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날마다 나를 우리와 함께 반드시 승리하시는 하나님을 고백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진정한 구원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죠. 20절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의 하나님이시라. 사망에서 벗어남은 주 여호와로 말미암거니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제 사망에서 벗어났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먼저 사망을 이기도록 하신 그 은혜를 우리는 이미 경험했죠. 이것이 신앙의 선순환이 되어서 이제 나의 모든 짐도 하나님께서 함께 지고 계심을 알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러니 이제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어려움을 토로해야 할 것이죠. 저 원수가 나를 괴롭힘, 나의 육체의 모든 정욕, 내가 하고 있는 모든 시기와 질투, 그 어떠한 어려움이든지 모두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저 깊은 바다에 숨은 원수를 찾아서 멸하시는 우리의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하나님을 진정 찬양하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될 수 있을 것이죠. 35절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위엄을 성소에서 나타내시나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그의 백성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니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아멘. 하나님께 온전히 우리의 짐을 맡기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힘과 능력을 날마다 하나님의 이름 안에서 증거해 내셔서 정말 모든 삶의 영역에서 날마다 진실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잠시.